아침에 일어나 운동하기 좋은 다섯 가지 운동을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아침에 몸을 깨우고 활력을 불어넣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을 하면 몸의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어 부상을 예방하고 몸의 유연성을 향상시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으로는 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팔과 다리 스트레칭 등이 있습니다. 목 돌리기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며 어깨 돌리기는 어깨를 앞뒤로 돌려줍니다. 팔과 다리 스트레칭은 팔과 다리를 쭉 펴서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이러한 스트레칭 동작을 십 분 정도 반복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조깅입니다. 조깅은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공원이나 집 주변을 조깅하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조깅을 할 때는 편안한 운동화와 옷을 착용하고 천천히 시작하여 점차 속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조깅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하며 조깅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조깅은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요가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는 운동으로 아침에 요가를 하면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요가 동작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며 호흡을 조절하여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아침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요가 동작으로는 태양 경배 자세, 나무 자세, 고양이 자세 등이 있습니다. 태양 경배 자세는 전신을 스트레칭하고 나무 자세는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며 고양이 자세는 척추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요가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진행하면 좋으며 요가 매트를 사용하면 더욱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플랭크입니다. 플랭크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아침에 플랭크를 하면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플랭크 동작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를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유지하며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플랭크는 복근, 등 근육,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전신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운동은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전거 타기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심폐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집 주변을 돌아다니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는 무릎과 발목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헬멧을 착용하고 안전한 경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전거 타기 시간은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가 적당하며 자전거를 타고 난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 운동하기 좋은 다섯 가지 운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스트레칭, 조깅, 요가, 플랭크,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운동을 통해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이 운동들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